돌변해 버렸습니다. 너무나 배가 고팠습니다. 옳고 그른 걸 판단할 겨를이 없을 정도로 배가 고팠습니다.
아니, 이 새끼 빨리 가봐요. 야, 이 새끼야. 원래 이 새끼야. 아, 이 새끼야, 도둑이야! 저놈 잡아, 저놈 잡아라!
그래서 빵을 훔쳐 먹다가 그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.
오빠, 이 아저씨 왜 이래?
숟가락에 얽힌 무지막지한 사연이 있어.
니들 굶어봤어? 집에서 기르는 개소 돼지 새끼들도 밥은 먹여가면서 일을 시켜, 이 빨놈들아. 니들 밥 반 주는 먹여주고 이런 족같은 일 안 되는 거냐, 이 좀만 기다려. 내 숟가락 놓는 순간!
두부 먹어.
또 지랄한다. 또!
야, 뭐해? 다 기다리잖아, 인마.
네.
빨리 와. 뭘 먹어, 이씨.
아이, 최 사장. 최 사장은 빵집 하는 사람이 뭔 빵을 그렇게 많이 먹어? 안 물려?
저는요, 빵 먹으려고 빵 장사하는 거예요.
참, 재수 씨도 많이 먹어. 오늘 치킨 고마워.
많이 주세요. 예.